아우디 A5 차량 입고됐고요. 12.3인치 라운딩, 사각하고 라운딩이 있는데 오늘은 라운딩으로 교체 시공해 볼게요. 아우디 A5 순정 모니터 탈거하고 12.3인치 라운딩 디자인입니다. 이 둥글둥글한 거 12.3인치 시공 해볼게요. 여기 안쪽에 볼트 있어요. 여기 안에도 두 개 있죠. 글러브박스 내리고 볼트 두 개 풀어야 여기가 빠지고, 여기 볼트를 빼야 여기가 빠집니다. 탈거 진행해 볼게요. 네, 여기는 공조 컨트롤 부분 탈거했죠. 그 다음에 눈에 보이는 8mm 볼트들 풀어내면 돼요. 아우디 A5 순정 모니터 탈거했습니다. 라벨 한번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탈거 완료. 순정 모니터 탈거하고 먼저 본체 연결되고요. 이 본체랑 모니터가 연결되는 거예요. 12.3인치 라운딩 디자인은요. 이런 식으로 라운딩 디자인은 인터페이스가 먼저 조립이 돼요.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을 아름답게 정리하고 있는, 오늘도 출근 전 1시간 운동, 작업 전날 금주금연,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캡틴 홍. 자, 인터페이스 조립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모니터하고 인터페이스가 조립되는 라운딩 디자인입니다. 테스트합니다. 네, 램프 잘 들어오죠? 내 차 가볼게요. No signal 뜨는데요. 한번 세팅해 볼게요. 6번. 6번이니까 뭐가 지직거리네요. 그러면 7번. Good shot. 7번이네요. 어플 두 가지 쓰는 건 간단합니다. 박스 두 개 누르고 왼쪽에 사용을 원하는 이게 내비라고 생각하고 드래그, 회색 창이 반 차면 손 놓으세요. 이게 유튜브로 생각하면 이렇게 반반 사용이 가능합니다. GPS는 순정을 연결해서 50까지 올라가네요. 그죠? 굉장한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와이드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12.3인치 모니터입니다. 깔끔하게 마무리됐죠? 필요한 어플을 다운받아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티맵도 깔고 카카오내비도 깔고 관련된 어플 업그레이드도 하고 티맵, 카카오내비, 요즘에 핫한 네이버 내비게이션, 키보드 혹시나 뭐 천지인이나 그런 거 사용하실 거면 네이버 키보드 설치하시면 돼요. 유튜브, 그 다음에 유튜브 뮤직 혹시 깔려 있는지 보고요. 그 다음에 고객님이 사용하시는 지니 뮤직, 이렇게 해서 세팅하고 있어요. 순정화면은 내 차 누르면 확인이 되고요. 저거로 사용하셨죠? MMI, 네, 저거 다 연동됩니다. 외부 오디오 플레이어 선택하면 차량 스피커로 연결이 되는 아우디 A5, A4 전용 12.3인치 라운딩. 사각도 있어요. 근데 약간 사각이 조금 이질감이 생긴다 이런 분들은 라운딩 추천드려요.
이렇게 해서 전체 작업이 잘 마무리됐습니다. 방금 트렁크 누수로 차가 한 대 입고돼서요. 아우디 A5를 끝내고 트렁크로 원인을 찾아서 캡틴홍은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우디 안드로이드 모니터 전문 시공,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캡틴홍.